안드레아를 찾아서 2편 시작하겠습니다. 아, 힘들다. 그때. 무릉무릉. 어? 중계차네? 왜 왔지? 아우, 진짜 안드레아 때문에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해야 되냐고. 안드레아 좀 빨리 좀 나오지. 기다려보자. 찐찐. 왜 이렇게 안 나와? 내가 들어가야겠어. 툭툭. 찌징. 안녕하세요, 앤드류? 야, 안드레아, 지금 3시 50분이라고. 가는데 7분 정도 걸리는데. 아, 맞다. 안드레아, 오늘 뮤직비디오지? 안녕히 계세요, 언니. 어, 그래. 빨리. 안드레아는 좋겠다. 저렇게 유명하고. 안녕히 계세요. 네, 손님. 어? 저 전화기는 누구 거지? 안드레아? 안드레아 건데 왜 놓고 갔지? 내가 내일 줘야겠다. 어차피 내일 아르바이트 오니까. 그때. 애들아, 빨리! 어? 애들 어디 갔니? 애들아! 여기 있어, 나. 올리비아랑 아미는 나 여기 있어. 올리비아가 달리기가 느리잖아. 너는 개주고, 스테파니. 이어 달리기 선수잖아. 그러니까 너는 우리 반에서 제일 빠른 여자. 아니, 남자랑 비교해서 너가 제일 빠르잖아. 하하하. 하긴, 운동회는 다 내 거지. 하하하. 근데, 아, 얘들아, 미안해. 너가 이제 내가 달리기 느린 거 알지? 히히히. 들어가, 잘 들어. 느린. 내가 얘기하고 올게. 어, 언니, 안드레아, 어딨어요? 어? 안드레아? 오늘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있었긴 했는데, 아까 뮤직비디오 한다고 앤드류라는 남자 있잖아. 네, 앤드류. 앤드류랑 같이 방송국 가던데? 정말요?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언니. 응, 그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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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왜 방송국에 갔대? 지금 뮤직비디오 촬영하러. 정말? 그럼 빨리 방송국으로 가자. 그래.
왜 앤드류랑 안드레아가 안 오지? 아이들이 이제 올 시간이 됐는데. 카메라. 많이 허술해요. 아, 부셔졌다. 그때. 아, 늦었다. 죄송합니다. 촬영 기자님. 아니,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괜찮아. 근데 안드레아는? 그게 안드레아가 지금 어찌지? 아까 차에 분명 탔었는데? 안드레아, 나오라! 아! 감독님이다. 감독님 완전 무서운데 나가기 무섭다. 죄송해요, 감독님. 아우. 죄송해요, 감독님. 그래, 빨리 준비해. 뮤직비디오 10분에 시작하니까 지금 5분이라고. 네, 알겠습니다. 얍. 자. 여기선 노래가 나오는 타이밍. 저는 노래를 못 부릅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한다, 스텝. 자, 땡, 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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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슐라. 그냥 이것만 기억해. 넌 혼자가 아니야. 그때 이게 안드레 목소리다. 우리 빨리 앉자. 그래. 아, 근데 우리 안드레 찾으러 왔는데 왜 우리가 노래를 듣고 있지? 그러게. 여긴 호텔 스튜디오. 우린 영원한 프렌즈. 이것만은 기억해. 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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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슐라. 네, 다 끝나간다. 우리 안드레아 깜짝 놀래켜 들어갈까? 그거 좋은 생각인데? 가자. 하하하하하하하. 와. 네, 여기서 2편은 끝났습니다. 네, 다음에도 많은 영상을 올릴 텐데요. 싫어요 와 악플은 안 되고요. 악플은 신고합니다. 네, 그리고 선물은 좋고요. 좋아요도 꾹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